안녕하세요. 예, 한울림 공식 할아버지 이원기입니다. 저희가 요번에 보여드릴 곡은 굉장히 어려운 노래예요. 이상하게 노래방에서 부를 때 잘 됐는데 자꾸 이제 마이크만 잡으면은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노래가. 뭐 다들 오늘 뒤풀이 오시나요? 네, 저랑 술 마실 때 아무리 나이가 많다고 그래도 잔을 3번 돌리시면은 굉장히 곤란합니다. 아, 그건 절대 못하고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 정우의 한번 드럼 실력도 잘 봐주시고요. 진짜 많이 늘었어요, 여러분. 예. 소리 안 나? 은호야, 혹시 우리 보컬이랑 키보드랑 같이 들어갈 때 그 부분 한번 쳐줄 수 있어? 그 부분만. 오케이. 그리고 희정아, 우리 같이 들어가는 부분 너가 한번 쳐줘. 오케이. 그럼 여기서 모르시는 분 있나요? 아니, 안 들려? 안 나? 아, 혹시 여기서 모르는 멤버 있나요? 아마 이 친구는 네, 강민규라는 친구고요. 저랑 자주 곡을 했었어요. 예. 아주 실력자입니다. 여러분들 탐낼만 해요. 예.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제가 이번에 마지막 공연이에요. 저의 마지막. 너 그거 버릇 나쁠 거야, 임마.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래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직 지금도 늦었어. 그래가지고 마지막 이원기의 회광반조 보컬 체력쇼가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 노래라서 제가 픽사를 불어도요 못 들은 척 해줘요. 딱 2년만 젊었어도 잘 불렀어요. <laughs> 잘 나와? 다? 지우야, 너 잘 나와? 자, 정우야, 준비됐나? 괜찮다! 준비되면 시작해라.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지금 기다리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뒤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기쁨입니다. 우리의 된 미래조차 지킬 의지 없이 허공에 흩어지는가. 강철의 심장 정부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들자요. 복수의 깃발 증오의 발톱 들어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강철의 심장 전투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들죠. 복수의 깃발 증오의 발톱 들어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save us, save us, 감사합니다.